것을 체험하며 그 시험을 어, 준비하며 또 그 시험 기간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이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교통 인도하심의 역사가 어, 정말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평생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교사들과 학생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할렐루야. 오늘 우리 네, 우리 박시은 회장 예, 못 왔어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청소년부 예배에 참석한 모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다음. 청소년부는 아홉 시 오십오 분부터 오 분 카운트로 예배를 시작하고 있어요. 오 분 전에 참석하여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찬양 다 끝나고 들어오더라 맨날. 응? 조금 일찍 오길 바래요. 다음. 오늘 게임하고 게임 있어. 오늘 우승자에게 상품 기다리고 있어. 상품을 먼저 보여줘야지. <clears throat> 자, 짜잔. 이거 목사님이 쏜다. 어. 자, 짜잔. 자, 의지를 불태워봐. 의지를. <laughs> 신나지?
음. 근데 얘들아, 하나만 얘기할게. 오만 원짜리가 이렇게 막 구겨졌어. 버려졌어, 땅에. 근데 이렇게 오만 원짜리가 이렇게 됐는데 이 가치가 바뀌어요? 안 바뀌죠. 친구들 똑같아. 시험 못 봐도 <laughs> 여러분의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네. <laughs> 자, 우리 이어서 그냥 바로 게임 진행해 볼게요. 올려주세요. 어, 여름 수련회 제일 중요한 거. 안 갈 사람 물구나무 서기. 안 갈 사람. 어, 다 가겠다는구나. 어, 알았어. 환영해요. 우리 여름 수련회 다 같이 가도록 해요. 자, 다음 또 있나요? 예, 유월 기도와 봉헌 섬김은 루디아 반입니다. 칠, 팔월은 다윗 에스더 다니엘 반에서 수고해 주실게요. 다음 없어요? 그럼 우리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어, 게임 하는 척 하면서 기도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오늘은 개인전이야. 일 등 한 사람만 이걸 가져갈 수 있어. 자, 잘 해봐. 자, 게임 전에 스스, 우리 구호제창합니다. 시작. 스스로 예배하고 스스로 기도하고 스스로 전도하자. 첫 번째 게임. 글겹 게임. 겹쳐있는 글자를 맞춰주세요. 선생님. 몰라요? 일 점. 오, 육 점. 누가
가사집에서 식수를 찾는 것은 매일 반복되는 싸움입니다.
수혁이가 제일 먼저 들었어요. 누가 우리 친구들 제일 먼저 드는지 봐주세요. 네. 자, 수혁이 옮겨주세요. 네, 십 점짜리. 칠 점짜리. 어. 팔 점. 뭐예요? 오, 팔 점. 팔 점. 다음 차례. 자. 오, 오, 오. 오!
이수남 팔 점. 땡. 왕뚜껑. <laughs> 다음 문제. <laughs> 자, 이거 뭘까? 생각해봐. 오, 사, 삼, 이. 힌트? 어, 저게 굽이 되게 높아, 그지? 굽이 높아. 굽, 굽, 굽자가 들어가는 말. 성경에서 생각해봐. 어, 어, 시, 어, 시, 어, 수혁이. <laughs> 애고. 네. 맞추면 십 점 주세요. 자, 이거. 승현이. 양다리? 양손 땡. 오, 사, 양팔. <laughs> 이거 시우. <laughs> 양팔. <laughs> 그 저기 뭐지? 그 런닝맨 보니까 이런 가차없이 틀리더라. 어. 땡! 얄짤 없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너네, 너네 이거 못 맞출 것 같아서 패스하는 거야. 자, 자, 가. 유치하지만 좀 유치하게 생각해야 돼. 얘들아, 너네 수준이 너무 높은 것 같아. 되게 유치하게 생각해야 돼. 어, 나 초등학교 이 학년 잼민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해야 돼. 자, 다음. 어! 살까 말까. 그래, 결심했어. 사. 어, 저게 뭐야?